자, 여기 넥슨 컴퓨터 박물관입니다. 온라인 예약이 아니라 지인 찬스, <laughs> 지인 찬스로 들어가 볼게요. 아, 오, 어, 제가 썼던, 맨 처음 썼던 아이폰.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거. <laughs> 바람의 나라 지금도 있나?
그냥 있죠?
지금도 해? 바람의 나라? 갬비티아이 뭐야? 나의 관람 성향에. 아, 여러분들 이거 아시나요? 요 플로피 디스크. 옛날엔, 지금은 다 이제 하드, 그 지금은 몇 테라 몇 기가까지 나, 몇 기가까지 나오는데, 옛날에는 여기 플로피 디스크 여기다가 네모난 디스크 껴가지고 저 어릴 때 그 너구리, 너구리 진짜 많이 했었는데, 야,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잠그는 거예요. 여기 플로피 디스크 넣고 이렇게 잠그고, 그리고 뺄 때는 이거 빼고. 어. 아, 여기 애들 좋아하겠다. 게임 사운드 맞추기. 어, 이거, 이거. 트래킹. 이거, 이거 했던 건데, 팩맨. 팩맨. 갤러그, 갤러그. 아, 이건 워낙 명작이죠. 보글보글. 이건 뭐야?
네, 게임 사운드가 나와요. 영웅전.
오. 아, 이거. 이거 명작이죠. 이게 명작. 창세기전 투. 야, 진짜 대박 오랜만이다. 창세기전. 창세기전 투가 버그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레벨이랑 상관없이 이 마법을 쓸 때 그 어떤 그 로고들, 로고들? 아무튼 그걸 맞춰야 되는데 일정한 버그가 있는 게 있어가지고 특정한 것만 하면 얘가 그 기술이 없는데도 최강 마법을 쓸 수 있는 그런 버그가 있었죠. 창세기전. 야, 오씨, 오랜만에. 와, 그리고 와, 디아블로, 디아블로 원.
와, 개오랜만이다. 와, 이게 그 당시 진짜 거의 혁신이었죠. 블리자드 원래는 워크래프트였다가 디아블로 나오면서 완전히 그냥 게임 시장 집어 먹었던. 리니지는 제가 안 해서 모르겠어요. 와, 여기 애들 진짜 좋아할 것 같다. 와. 아, 이거 페르시아의 왕자. 페르시아 왕자 이거 오랜만에 하는 기분 어떠십니까?
어, 재밌네요. 신기하네. 이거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
옛날에 페르시아의 왕자 one, two 겁나 했는데 이거 고인돌, 고인돌, 고인돌 요거 하면 망치 가다가 이거 마-, 만나면 망치 존나 두들기는 거야 이렇게. 어? 차고 이거 시계차고 같이 하는 거야?
네, 퀘스트예요.
아, 퀘스트가 있는 거야 이거? 어.
아, 여기 나오는 거를 가서 찾는 건가 봐요.
음. 자, 아까 말씀드렸던 플로피 디스크가 이거예요. 네모난 거. 요걸 이제 여기에 꼽는 거였고, 요게 이제 한 단계 발전하면 요 모양으로 바뀝니다. 좀 작아졌죠? 그죠? 그러다가 한 단계 더 발전하면 이제 zip drive라고 이게 백 메가짜리 디스크 넣는 거였어요. 이거 저 어릴 때 있었는데 이거 가격이 그 당시 기준으로 이게 한 십만 원 돈 했나? 여러분 이거 구십 년대 후반에 십만 원이면 엄청 비쌌던 건데 아빠한테 이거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아빠가 사줬던 기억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zip drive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씨디로 넘어오는 거예요. 씨디, 씨디. 그래서 옛날에 육백오십 메가인데 여기에 이제 용산 같은 데 가면은 여기에 그냥 여러 가지 게임들 백업해가지고 막 게임 요 씨디 안에 약간 해적판식으로 많이 들어있는 그런 씨디를 사서 게임했던. 자, 그러다가 이제 이런 유에스비 메모리로 넘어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하드. 지금은 테라, 이 테라인가? 어, 뭐야, 뭐 테라 단위로 하드가 나오고 있죠. 야, 이거 보면 우리 애들 겁나 좋아하겠다, 이거. 게이밍 마우스, 게이밍 키보드. 어? 자, 여기는 이 층입니다, 이 층. 오, 야, 여기 완전 게임하게 돼 있네. 어? 어, 라이덴, 라이덴. 야, 이거 유명한 게임이죠. 유명한 게임 게임. 와, 여기 애들 대박 좋아하겠다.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게임보이? 어? 이게 휴대용 게임기였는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돌려가지고 하는 돌려가지고 하는 게임. 아, 예전에 이거 세가 새턴이랑 플레이스테이션 있으면 진짜 부자였죠. 네오지오. 와, 대박이다. 이거 열혈 아, 성검전설. 와, 씨. 아, 철권, 철권, 태그 토너먼트.
근데 저, 그냥 뭘로 짜 너? 아무거나 안 돼.
얘들 아저씨 한 판 할래? 남자들의 꿈이지, 게임은. 남자들의 꿈. 와, 이 플스 파이브까지. 야, 이거 명, 명작, 명작. 창세기전 투, 씨디, 쓰리, 템페스트.
와.
아, 진짜 명작인데, 명작. 아, 옛날에 이런 막 피씨라인, 피씨파워 이런 거 게임 잡지들도 어릴 때 겁나 많이 봤어요. 아, 진짜 추억이다, 추억. 와, 여기는, 여기는 선생님들 와서 <laughs> 들어가서 재밌게, 재밌겠다, 야. 아,
야, 이거.
이거 블록 깨는 거잖아.
네, 맞아요.
와, 진짜. 오, 킹오파, 킹오파. 와, 킹오파. 구십오가 짱이었는데, 구십오.
야, 땅에 내리 꽂는 게 어딨냐?
메탈 슬러그, 와. 이거 뭐, 이거 뭐지? 배그인가, 이게?
어, 서든어택.
아, 서든, 서든, 서든 어택.
아닌가? 카르마 온라인인가, 이거?
아니야, 서든 많은 것 같아. 서든 어택 맞네, 서든 어택. 아, 요거 울프! 울펜슈타인 이게 에프피에스 원조 게임. 이거 다음에 둠 나오고, 이제, 와, 씨. 와, 눈 돌아간다, 여기. 대박.
이게 뭐야, 이거. 올림픽.
라이덴, 라이덴, 와. 여기 애들 개 좋아할 것 같은데? 여기 삼 층입니다, 삼 층.
애들이 이 층에만 있겠다.
그치? 요, 아, 그러네. 어, 이거 뭐야? 롤링 마우스? 휠을 움직이는? 아, 미로 탈출.
아, 이쪽은 X랑 이거 Y.
엑스와이 이런 걸로.
아, 요렇게. 아, 오케이. 마우스의 역사, 키보드, 강마우스. 아, 옛날에 이런 볼, 이런, 이런 마우스였거든요. 근데 이 볼 돌리다 보면 여기 이렇게 볼 사이에 먼지가 끼면은 이게 잘 안 돼. 그럼 이거 돌려가지고 먼지 닦아내고 끼고 게임하고 막 그랬었는데, 아씨. 와, 이 재팬 키보드, 타이완 키보드, 러시안 키보드, 벨기안, 코리아. 와, Arabic은 진짜 헷갈린다. 역시 여러분들 한글 보세요. 얼마나 간단합니까? 이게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신 이 업적은 어마어마한 거야 진짜. 아, 옛날 키보드들, 아, 그립다 진짜. 여긴 이제 지하 일 층입니다. 아이템샵 이런 게 있네 이제. 역시 아이들 주머니 또 털어야죠. 네. 아, 여기 또 애들 또 게임, 게임이네. 넥슨 하면은 대표적인 게임이 카트라이더죠, 카트라이더. 풍선 좀 던졌나요? 풍선?
네. 스피드존이 찐이죠.
강퇴당하고 존나 못하면은. 옛날엔 강퇴 기능도 있었는데, 방장이. 드리프트 해야 돼, 드리프트, 드리프트. 여기, 와, 애들 무조건 좋아하겠다, 무조건.